네, 안녕하십니까. 나는 매일 쓰리잡 한다 채널의 방장입니다. 이번 동영상 이제 제가 페이스북 마케팅 초보 관련해서 제가 동영상 페이스북 저도 이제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하죠. 이제 그런 마케팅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마케팅 활동을 할 것이며 그런 것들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를 해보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요. 이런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런 마케팅 활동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여기서 페이스북 쪽에서 blueprint라는, 여러분들이 페이스북 홈페이지나 페이스북을 찾아보면 blueprint라는 용어를 많이 들으실 건데요. 지금 우리가 이런 마케팅 활동이나 이런 홍보 활동, 광고 활동하는 것들을 지금 통칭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페이스북 쪽에서는 blueprint라고 한다라는 이런 blueprint라고 하는 이런 용어를 쓴다라고 여러분 하시고, 여기 관련해서 페이스북 측에서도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커리큘럼도 좋지만 제가 직접 한번 그와 관련된 내용을 나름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이어서 페이스북의 재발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 입장에서 페이스북의 재발견이죠. 자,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스북은 여러분 아다시피 뭐 우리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일반 뭐 다른 사람의 관계를 편하게 맺을 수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정보 공유나 일상적인 정보, 단문 정보 같은 공유할 수 기능을 제공하고요. 어찌 보면 이제 초기 단계에서 페이스북 초기 단계, 뭐 지금 저도 초기 단계지만 지인 네트워크나 관심사 기반으로 정보 공유 네트워크를 발전하고, 뭐 어찌 보면 일상사, 자기 일상사나 그런 것들을 이제 뭐 자기 친구들한테 표현한다거나 그런 의미로 많이 활용을 하죠. 그런 지금은 이제 우리는 제가 지금 여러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걸 떠나서 그런 일상적인 정보나 공유, 뭐 일기라고 하죠. 그런 걸 떠나서 자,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플랫폼, 이 페이스북이라는 개인적 프로필이나 일상생활이나 범주를 벗어나서, 저도 이게 제 개인 프로필인데요. 일상적인 걸 떠나서 마케팅 목적으로 우리가 한번 페이스북을 운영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나 저도 하고 있고요. 자, 어떤 운영 목적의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하고, 브랜딩, 여러분 자체 브랜딩 목적이죠. 사업, influence가 한번 되어보는 거고, 여러분 웹사이트나 블로그에 트래픽을 또 일으킬 수도 있어요. 이런 마케팅 목적, 크게 보면 이 5가지 마케팅 목적으로 페이스북을 한번 운영해 보자 라는 의미죠. 커뮤니케이션, 브랜딩, 사업, 여러분의 사업, 뭐 1인 사업, 뭐 여러분들 이제 뭐 사업 하시는 분도 있고, 이제 사업을 준비하신 분들, 아니면 웹 마케팅 사업 하시는 분들 통 그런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는 어떤 목적, 그리고 여러분이나 저나 뭐 웹사이트 블로그를 가지고 있죠. 그 웹사이트 블로그에 트래픽을 올리는 또 수단, 그리고 또 어떤 업계나 뭐 사회 영향을 끼치고 싶은 분들 인플루언서로의 방법론으로 이 페이스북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가장 그래서 그러한 것들 실제적으로 페이스북에서 우리가 운영 마케팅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이 실제로 페이스북이 어떻게 나타나냐 보면 뉴스 피드 보시면요. 마케팅 뉴스 마케팅 영역이 적었는데 보시면 이거 지금 제가 <laughs> 방금 제가 제 뉴스 피드에 나타난 겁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의 페이스북 뉴스 피드 한번 보세요. 그 공간에 마케팅 영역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다 마케팅 영역입니다. 컨텐츠 마케팅이고 이건 페이스북 광고들이죠. 이렇게 페이스북의 여러 뉴스 피드에는 물론 친구들의 어떤 글도 있지만 이렇게 마케팅 영역이 자리 잡고 있는 이 두 가지 바로 여러분 우리가 지금 활용해야 될 어떤 지면이죠. 우리가 실제적으로 해야 될 이 지면, 뉴스 피드, 이 지면들이, 이 지면에 뭐 나의 글이나 여러분의 사업 활동에 관련된 그런 어떤 액션들이 바로 여기 이 페이스북 사용자 얼마죠? 그 수십억 명의 뉴스 피드에 얼마나 잘 나타날 것인가? 뭐 단순하게 그런 거죠. 자, 이게 여러분 뉴스 피드 한번 보세요. 어떻게 무엇이 나 뉴스 피드에 있는 것인가? 자, 그러면 이제 마케팅 분류를 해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뭐 어떤 다섯 가지의 목적, 마케팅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도구, component를 활용할 것인가 되어 있는데요. 뭐 그룹, 페이지, 팬, 좋아요 찍어준 사람, 나의 좋아요 찍어준 사람, 그 멤버, 뭐 그룹 멤버, 뭐 여러분들 그룹의 멤버도 있죠. 멤버들, 나 실제적으로 이거 우리가 초창기에 하는 페이스북 초기에 하는 그 친구 맺기, 그리고 여러분의 프로파일, 이런 것들이 다 뉴스 피드하고 연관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페이스북 계정 안에 이런 것들 한꺼번에 담고 있고요. 이 다 이런 페이지, 그룹, 이게 다 여러분 뉴스 피드에 나타나는 어떤 여러 가지 컨텐츠 여기 나타나게, 뉴스 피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마케팅이라는 관점에서 제일 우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이 바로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프로파일하고는 틀립니다. 프로파일하고는 좀 틀리죠. 차후에 제가 프로파일이나 계정이랑 페이지하고 틀린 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 마케팅 활동을 그러니까 페이스북 마케팅을 통해서 뭔가를 하고 싶은 좀 더 어떤 일상적인 생활을 벗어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떤 좀 더 한 단계 높은 활동, 한 단계 높다기보다는 다양한 비즈니스 활동 하고 싶은 분들은 바로 이 페이지에 큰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페이스북 그 알고리즘을 한번 제가 살펴볼게요. 이렇게 떨어졌네. 자, 페이스북 알고리즘은 우리가 구글도 알고리즘이 있고요, 네이버도 알고리즘이 있고, 다양한 웹사이트 이런 SNS나 다양한 웹페이지 같은 데 알고리즘이 있는데요. 페이스북 알고리즘은 크게 보면 친밀도, 컨텐츠 가중치, 시간 경과인데요. 엣지 랭크라고 하죠. 지금 최근에 이런 것들을 알고리즘 자주 변하는데, 자, 친밀도라는 거, 그 글을 작성한 사람과 그 글이 어떤 뉴스피드에 도출될 때 그 두 사람이 평소에 얼마나 친하게 커뮤니케이션인지 분석. 그러니까 우리가 친하면 친할수록 그 페이스북에 잘 나타나는 거고요. 콘텐츠 가중치라는 게 댓글이 있는지 좋아요가 있는지죠. 그 컨텐츠가 댓글이 있는지 좋아요 있는지에 따라서, 컨텐츠 가중치에 따라서 페이스북이라는 어떤 다른 사람 뉴스피드에 잘 나타날 거고요. 시간 경과라고 있는데요. 물론 최근에 올라온 글, 댓글이 좋아요가 바로 생성된 경우, 최근에 올라온 글이 더 많이 다른 사람 뉴스피드에 나타나겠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페이스북은 어찌 보면 우리가 말하는 블로그나 웹사이트보다 약간 휘발성은 일시성, 휘발성 이런 것들은 좀 더 큰 편이죠. 페이스북 자체는. 그래서 그런 또 특징이 있었죠. 약간 휘발성이 크다. 임시적인 성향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세상에, 저는 나는 매일 쓰리잡 한다 방장이었습니다.